서울은 미국 해병대가 와도 못 뚫는다.
못 믿으시겠습니까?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은 세계 최강 미군조차 감당 불가라는 평가가 군사 전문가들 입에서 실제로 나오고 있습니다.
Warship scenes, trench battle scenes, battle room scenes, parachuting scenes, underwater action scenes from movies, and seeing how
세계 최강을 자부하는 미군조차 손도 못 대는 도시. 왜 서울이 지옥 같은 전장으로 불리고 있을까요? 복잡하게 얽힌 초고밀도 구조, 도심 속에 숨어있는 수많은 방어 요충지, 그리고 위기 상황에서 순식간에 전투 인원으로 변하는 시민들. 만약 서울에서 전쟁이 난다면 그 어떤 누구도 상상조차 못할 일이 벌어질지도 모릅니다. 세계 최강의 도시, 대한민국 서울. 그 충격적인 진실을 지금 폭로합니다.
저는 리처드 파커입니다. 25년간 군사 전략을 연구해온 전문가죠. 세계 각국의 도시 방어 시스템을 분석하는 것이 제 주 업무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가 지금까지 연구한 결과 중 가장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시가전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도시 한복판에서 벌어지는 전투를 말합니다. 이건 전쟁이 가장 잔혹해지는 순간이죠. 적이 어디 숨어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총알이 어디서 날아올지도 예측할 수 없어요. 건물 하나를 점령하는데도 수십 명이 쓰러집니다. 저는 이런 도시 전투의 참혹함을 직접 목격한 적이 있습니다. 이라크 팔루자 전투 현장을 취재했을 때였죠. 미군 해병대가 도시를 완전히 포위했습니다. 압도적인 화력과 최첨단 장비를 동원했어요. 그런데도 몇 달이 걸렸습니다. 단 하나의 도시를 점령하는데 말이죠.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아무리 강한 군대라도 도시 전투에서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요. 건물 하나하나가 요새가 됩니다. 골목 하나하나가 함정이 되죠. 방어하는 쪽이 압도적으로 유리한 싸움입니다. 하지만 팔루자는 그냥 평범한 중동의 소도시였습니다. 인구도 30만 명 정도였죠. 별다른 지하시설도 없었고요. 그런데도 그 정도였다면 진짜 복잡한 대도시는 어떨까요? 저는 그 이후로 세계 주요 도시들의 방어 가능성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뉴욕, 런던, 베를린, 도쿄. 어떤 도시가 가장 방어하기 쉬울까요? 반대로 어떤 도시가 가장 공격하기 어려울까요? 수년간의 연구 끝에 저는 놀라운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뚫기 어려운 도시가 있었어요. 그 도시는 바로 서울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믿기 어려웠습니다. 서울이 뉴욕보다 방어하기 쉽다고요. 런던보다 공격하기 어렵다고요. 하지만 데이터를 분석할수록 확신이 들었습니다. 서울은 정말 특별한 도시였어요. 군사적 관점에서 봤을 때 완벽에 가까운 요새였습니다. 자연스럽게 형성된 난공불락의 성채였죠. 그리고 그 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 역시 특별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하기 전에 시가전이 얼마나 참혹한지 먼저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제가 직접 보고 겪었던 경험들을 토대로 말이죠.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진 후 저는 현지로 파견되었습니다. 마리우폴이라는 도시의 전투를 분석하기 위해서였죠. 그곳에서 저는 시가전의 진짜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러시아군은 압도적인 화력을 동원했습니다. 탱크와 대포, 전투기까지 총동원했어요. 하지만 우크라이나 방어군은 쉽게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건물 안에 숨어서 끝까지 저항했죠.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현대전에서 도시는 그 자체로 거대한 요새라는 것을요. 콘크리트 건물들이 천연 방어막이 됩니다. 복잡한 골목길들이 적의 진로를 차단하죠. 한 블록을 점령하는데 며칠이 걸렸습니다. 건물 하나를 청소하는데 수십 명이 투입되었어요. 그런데도 완전히 안전하다고 할 수 없었습니다. 언제든 저격수가 숨어 있을 수 있었거든요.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아조프스탈 제철소 전투였습니다. 거대한 공장 건물 하나를 점령하는데 2달이 걸렸어요. 러시아군이 수만 명을 투입했는데도 말이죠. 그것도 완전히 포위한 상황에서였습니다. 저는 그때 생각했습니다. 만약 이곳이 서울 같은 거대 도시라면 어떨까요? 1,000만 명이 사는 복잡한 대도시라면요. 상상만 해도 끔찍했습니다. 시가전에서는 숫자의 우위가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아무리 많은 병력을 투입해도 한 번에 투입할 수 있는 인원은 제한되어 있어요. 좁은 골목에서는 소수의 방어군이 다수의 공격군을 막을 수 있습니다. 특히 고층 건물이 많은 현대 도시에서는 더욱 그렇죠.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며 공격할 수 있거든요. 공격하는 쪽은 어디서 총알이 날아올지 알 수 없습니다. 또한 민간인과 군인을 구분하기도 어렵습니다. 평범해 보이는 시민이 갑자기 무기를 들 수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공격군은 항상 긴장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저는 여러 전투 현장을 취재하면서 한 가지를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현대 시가전에서 방어하는 쪽이 압도적으로 유리하다는 것이요. 특히 지형이 복잡하고 건물이 많을수록 더욱 그렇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대부분의 도시들이 시가전에 최적화되어 있지 않다는 점이었어요. 넓은 도로와 낮은 건물들이 많았습니다. 지하시설도 충분하지 않았죠. 하지만 서울은 달랐습니다. 마치 시가전을 위해 설계된 것처럼 완벽한 구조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의 준비 상태도 남달랐습니다. 드디어 서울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서울을 처음 연구하기 시작했을 때 큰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아시아의 평범한 대도시 중 하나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위성사진을 보는 순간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서울의 모습은 제가 지금까지 본 어떤 도시와도 달랐어요. 마치 거대한 콘크리트 정글이었습니다. 우선 건물의 밀도가 엄청났습니다.
도심 한복판에 30층, 40층짜리 건물들이 빼곡히 들어서 있었어요. 그리고 그 사이사이로 복잡한 골목길들이 미로처럼 얽혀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아파트 단지의 구조였습니다. 하나의 단지에 수십 개의 고층 건물이 배치되어 있었어요. 각 건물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어서 하나의 거대한 요새처럼 보였습니다. 저는 이런 구조의 군사적 의미를 즉시 파악했습니다. 공격군이 한 건물을 점령해도 의미가 없어요. 바로 옆 건물에서 또 다른 저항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마치 끝없는 미로 속을 헤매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서울의 지형이었습니다. 서울은 분지 형태로 되어 있어요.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남산, 북한산, 관악산 등이 자연 방어막 역할을 하죠. 이런 지형에서 도시를 공격하려면 정해진 루트로만 진입할 수 있습니다. 방어하는 쪽에서는 적의 진로를 미리 예측할 수 있어요. 그리고 유리한 고지에서 내려다보며 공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놀라운 건 따로 있었습니다. 서울 지하에 숨겨진 거대한 세계였어요. 지하철, 상가, 주차장, 방공호가 복잡하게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서울 지하철 노선도를 처음 봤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거미줄처럼 복잡하게 얽힌 구조였어요. 그리고 이 모든 게 지하 깊숙이 뻗어 있었습니다. 군사적 관점에서 보면 이건 천연 터널 시스템이었습니다. 지상에서는 보이지 않는 비밀 통로죠. 적이 지상을 점령해도 지하에서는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어요. 더욱 인상적이었던 건 시민들의 대피 시설이었습니다. 서울 곳곳에 방공호와 대피소가 준비되어 있었어요. 아파트 지하에도 견고한 대피 공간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서울은 단순한 도시가 아니라는 것을요. 전쟁을 대비해 치밀하게 설계된 거대한 요새였습니다. 그리고 그 완성도는 제 상상을 훨씬 뛰어넘었어요. 서울의 독특한 구조를 더 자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저는 서울을 연구하면서 이 도시가 얼마나 특별한지 점점 깨닫게 되었어요. 우선 서울의 고층 건물 밀도는 전 세계에서도 손꼽힙니다. 강남 지역만 해도 40층 이상의 건물이 수백 개나 되어요. 이런 건물들이 마치 바둑판처럼 정사각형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군사적 관점에서 보면 이건 완벽한 방어 구조예요. 각 건물이 서로를 보호하는 형태로 배치되어 있거든요. 한 건물에서 다른 건물로 화력 지원이 가능합니다. 특히 아파트 단지의 구조는 정말 독특했어요. 하나의 단지에 15개에서 20개의 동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각 동들이 미음자나 이응자 형태로 배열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면 중앙광장을 완전히 통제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 구조를 보며 감탄했습니다. 마치 중세시대 성곽 도시의 현대적 버전 같았어요. 외부의 적이 침입하려면 반드시 중앙광장을 지나야 합니다. 그런데 그 광장은 사방의 건물에서 감시되고 있죠. 또한 서울의 도로 구조도 방어에 유리합니다. 강남대로나 테헤란로 같은 주요 도로는 넓지만 수가 많지 않아요. 대부분의 길은 좁은 골목이나 이면도로입니다. 이런 구조에서는 대규모 부대의 이동이 어렵습니다. 특히 홍대나 강남 같은 번화가는 더욱 복잡해요. 지상과 지하가 복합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건물과 건물 사이에 연결 통로가 있어요. 심지어 지하상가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저는 이런 구조를 직접 걸어보며 확인했습니다. 명동에서 시작해서 을지로까지 지하로만 이동해봤어요. 놀랍게도 지상에 나가지 않고도 킬로미터 단위로 이동이 가능했습니다. 이것의 군사적 의미는 엄청났어요. 적이 지상을 완전히 통제해도 지하에서는 자유로운 이동이 가능합니다. 게릴라 작전이나 후방 교란의 최적의 환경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서울의 수직 구조였습니다. 지하에서 지상까지 평균 3층, 지상에서 옥상까지 평균 20층이에요. 총 23층의 입체 공간이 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입체 구조에서 전투가 벌어지면 어떨까요? 공격군은 위아래 모든 방향을 경계해야 합니다. 앞뒤좌우는 물론이고 위아래까지 총 6방향에서 공격받을 수 있어요. 반면 방어군은 유리한 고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높은 곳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며 공격하거나요. 지하에 숨어서 기습 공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런 분석을 하면서 한 가지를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서울은 그냥 우연히 만들어진 도시가 아니라는 것이요. 오랜 세월에 걸쳐 자연스럽게 형성된 완벽한 방어 도시였습니다. 이제 서울의 진짜 비밀 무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지하 세계입니다. 저는 서울 지하를 조사하면서 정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어요. 서울 지하철은 세계에서 가장 복잡한 시스템 중 하나입니다. 총 9개 노선이 거미줄처럼 연결되어 있어요. 역과 역 사이의 거리도 매우 짧습니다. 평균 1km 정도밖에 안 되죠. 이것의 의미를 아시나요? 서울 어디에서든 지하철역까지 걸어서 10분이면 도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지하철을 타고 도시 반대편까지 이동할 수 있습니다. 모든 이동이 지하에서 이루어지죠. 더 놀라운 건 지하철역의 구조입니다. 강남역이나 홍대 입구역 같은 대형역은 그 자체로 거대한 지하도시예요. 상가와 식당, 은행까지 모든 시설이 들어있습니다. 심지어 의료시설까지 있어요. 저는 강남역 지하를 직접 탐방해봤습니다. 지하 3층까지 내려가며 모든 통로를 확인했어요.
그 결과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강남역 하나만으로도 수천 명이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이었어요. 또한 지하철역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점도 중요합니다. 을지로 3가역에서 시작해서 종로 3가역까지 지하로만 이동해봤어요. 총 3km를 지상에 나가지 않고 걸었습니다. 중간에 수십 개의 상가와 통로를 지났어요. 이런 구조는 군사적으로 엄청난 의미를 가집니다. 적이 지상을 완전히 점령해도 지하에서는 저항이 계속될 수 있어요. 보급이나 통신, 이동이 모두 지하에서 가능하거든요. 그런데 지하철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서울에는 수많은 지하상가가 있어요. 고속터미널, 강남터미널, 동대문 등등. 각각이 거대한 지하 공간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엑스 지하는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지하 2층에 걸쳐 거대한 상가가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이 지하철역과 직접 연결되어 있어요. 삼성역에서 내려서 지상에 나가지 않고도 코엑스 반대편까지 갈 수 있습니다. 또한 서울의 아파트 지하 구조도 독특해요. 대부분의 아파트가 지하 3층까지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주차장은 기본이고 상가나 체육시설도 있어요. 심지어 비상시 대피소 역할도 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런 구조를 분석하며 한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서울은 이중 도시라는 것이요. 지상의 서울과 지하의 서울이 따로 존재합니다. 그리고 두 도시가 복잡하게 연결되어 있어요. 만약 전쟁이 난다면 어떨까요? 적이 지상의 서울을 점령해도 지하의 서울은 여전히 살아있을 거예요. 마치 두 개의 도시에서 동시에 저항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구조는 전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어요. 뉴욕의 지하철도 복잡하지만 서울만큼 입체적이지는 않습니다. 런던의 지하도 깊지만 연결성이 부족해요. 도쿄는 복잡하지만 방어용으로는 부족합니다. 이제 서울의 진짜 비밀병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사람입니다. 서울에 살고 있는 1,000만 명의 시민들 말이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사실을 모릅니다. 지금 소파에서 텔레비전을 보고 있는 그 아저씨가요. 편의점에서 라면을 끓여 먹는 그 청년이요. 알고 보면 군사훈련을 받은 전투 요원이라는 사실을 말이에요. 한국 남성들은 모두 의무적으로 군복무를 합니다. 짧게는 1년 반, 길게는 2년 반 동안 철저한 훈련을 받아요. 사격, 전투, 생존술을 모두 배웁니다. 그리고 전역 후에도 예비군 훈련을 받죠. 저는 한국 군사 시스템을 조사하며 놀랐습니다. 서울에만 200만 명 이상의 예비군이 살고 있어요. 이들은 모두 실전 경험은 없지만 기본적인 전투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필요하면 언제든 무기를 들 수 있는 준비된 병력이죠.
더 놀라운 건 이들의 숙련도였습니다. 한국군의 훈련 강도는 세계적으로도 유명해요. 특히 사격 훈련은 매우 엄격합니다. 대부분의 예비군이 200m 사격에서 명중시킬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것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서울에는 현역 군인들도 많이 살고 있어요. 용산 기지를 비롯해서 여러 부대가 주둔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최신 무기와 전술에 능숙한 정예 병력이죠. 또한 경찰과 소방관들도 있습니다. 이들 역시 위기 상황에 대응하는 훈련을 받았어요. 테러나 재해 상황에서 시민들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죠. 전쟁 상황에서도 중요한 전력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서울의 한 아파트 단지를 조사해 봤습니다. 총 3,000 가구가 사는 대형 단지였어요. 그 중에서 성인 남성만 따져봐도 3,000명 정도였습니다. 이들 중 80%가 군 경험이 있었어요. 즉, 한 아파트 단지에 2,400명의 잠재적 전투 요원이 있다는 뜻이죠. 이들이 조직적으로 저항한다면 어떨까요? 아파트 단지 하나가 그 자체로 연대급 전투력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이들의 정신력이었어요. 한국 사람들은 강한 애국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외침에 대한 저항 의지가 남다르죠. 역사적으로 수많은 침입을 막아낸 경험이 있거든요. 또한 한국인들의 단결력도 특별합니다. 위기 상황에서 서로 돕는 문화가 뿌리 깊게 박혀 있어요. 세월호 사건이나 코로나 사태에서도 이런 모습을 보여줬죠. 전쟁 상황에서는 더욱 강한 결속력을 발휘할 겁니다. 저는 이런 분석을 하며 한 가지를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서울을 공격하는 것은 군대와 싸우는 게 아니라는 것이요. 1,000만 명의 시민군과 맞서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도 지형지물을 완벽하게 아는 현지인들과 말이에요. 드디어 핵심적인 분석 결과를 말씀드릴 시간입니다. 저는 지금까지의 연구를 바탕으로 시뮬레이션을 해봤어요. 만약 실제로 서울에서 시가전이 벌어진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선 공격군의 입장에서 생각해 봅시다. 서울을 공격하려면 어떤 경로로 진입해야 할까요? 서울은 분지 형태라서 진입로가 제한적입니다. 경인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 서해안 고속도로 정도죠. 각 진입로마다 방어 거점이 있습니다. 김포공항, 인천, 수원 등에서 1차 저항에 부딪힐 거예요. 설사 이를 뚫고 서울 외곽에 도달해도 진짜 지옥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서울 외곽부터 고층 아파트 단지들이 빼곡히 들어서 있어요. 목동, 여의도, 잠실 같은 곳들이죠. 각 단지마다 수천 명의 주민들이 살고 있습니다. 이들이 모두 저항한다면 어떨까요? 한 아파트 단지를 점령하는데 최소 일주일은 걸릴 거예요. 그것도 엄청난 피해를 감수하고 말입니다. 그런데 서울에는 수백 개의 아파트 단지가 있어요. 수학적으로 계산해보면 답이 나옵니다.
설사 외곽을 뚫고 도심으로 진입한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진짜 악몽이 시작돼요. 강남, 강북, 여의도의 고층 빌딩 숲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각 건물마다 수십 개의 방이 있습니다. 방마다 저항 거점이 될 수 있어요. 한 건물을 완전히 점령하려면 모든 방을 하나씩 확인해야 합니다. 그런 건물이 수천 개나 되죠. 더 큰 문제는 지하입니다. 지상을 점령해도 지하에서 계속 저항이 이어질 거예요. 지하철을 통해 보급과 이동이 가능하거든요. 마치 두 개의 전쟁터에서 동시에 싸우는 것과 같습니다. 제가 시뮬레이션한 결과는 충격적이었어요. 10만 명의 공격군이 서울을 완전히 점령하려면요. 최소 5년은 걸릴 것 같았습니다. 그것도 엄청난 피해를 감수하고 말이에요. 실제로 미군도 이런 분석을 한 적이 있습니다. 서울 같은 대도시를 공격하는 것은 자살 행위라고 결론지었어요. 아무리 최첨단 무기를 동원해도 마찬가지라고 했습니다. 특히 핵무기 같은 대량 살상 무기도 효과가 제한적이에요. 도시 전체를 초토화시킬 수는 있지만 점령은 별개 문제거든요. 방사능 때문에 공격군도 접근할 수 없게 되죠. 그래서 현대전에서는 도시 공격을 피하려고 합니다. 우회하거나 포위해서 항복을 받아내는 방식을 선호해요. 하지만 서울은 그것도 어렵습니다. 워낙 크고 복잡해서 완전 포위가 불가능해요. 저는 이런 분석을 바탕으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서울은 현재 지구상에서 가장 방어하기 쉬운 도시라고요. 그리고 반대로 가장 공격하기 어려운 도시이기도 합니다. 해외 군사 전문가들도 비슷한 분석을 내놨어요. 서울을 공격하는 것은 군사적 자살 행위라고 했습니다. 설사 세계 최강 미군이라도 감당하기 어렵다고 평가했어요. 이제 서울 방어력의 진짜 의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순히 군사적 우위를 넘어선 더 깊은 가치가 있어요. 우선 이런 방어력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생각해 봅시다. 서울의 독특한 구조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수십 년에 걸친 도시 개발의 결과예요. 그 과정에서 한국인들의 지혜가 축적되었죠. 한국 전쟁의 참혹한 경험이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당시 서울은 4번이나 주인이 바뀌었어요. 그 과정에서 시민들이 얼마나 고통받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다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준비한 거죠. 지하철 건설도 그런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어요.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니라 유사시 대피소 역할도 고려했습니다. 실제로 지하철역마다 방독면과 비상용품이 비치되어 있어요. 시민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한 거죠. 아파트 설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히 주거 공간이 아니라 공동체 방어 거점으로도 기능해요. 각 동이 서로를 보호할 수 있는 구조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런 설계 철학은 한국 고유의 것이죠. 또한 예비군 제도도 독특한 한국적 시스템입니다.
다른 나라에서는 군 복무가 끝나면 민간인이 되어버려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계속 연결고리를 유지합니다. 국가와 개인이 계속 연결되어 있는 거죠. 이런 시스템의 배경에는 한국인들의 특별한 정신이 있습니다. 개인보다 공동체를 우선시하는 문화예요. 위기 상황에서는 모두가 하나로 뭉치는 전통이 있습니다. 임진왜란 때의 의병 활동이 대표적인 예죠. 현대에 와서도 이런 정신은 계속되고 있어요. IMF 외환위기 때 금 모으기 운동을 했습니다. 코로나 사태 때도 전 국민이 마스크를 착용했어요. 이런 단결력은 전 세계에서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런 특성들이 모두 서울 방어력으로 연결됩니다. 단순히 건물이나 지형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어요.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의 정신력이 핵심입니다. 조직력과 희생정신 그리고 애국심이 합쳐진 거죠. 저는 이런 분석을 하며 감동받았습니다. 서울의 방어력은 첨단 무기나 기술의 산물이 아니에요. 한국인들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정신력의 결정체입니다. 1000년 넘게 이어져 온 저항 정신의 현대적 구현이죠. 이것이 바로 서울이 특별한 이유입니다. 다른 도시들은 돈과 기술로 방어력을 높이려고 해요. 하지만 서울은 사람의 힘으로 난공불락의 요새가 되었습니다. 이런 도시는 전 세계에서 서울이 유일해요. 더 놀라운 건 서울 시민들이 이 사실을 잘 모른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그냥 평범하게 살아가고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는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방어 도시에서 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자신들이 그 방어력의 핵심이라는 것도 모릅니다. 제가 이 연구를 통해 확신하게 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서울은 단순한 도시가 아니라는 것이요. 한국인들의 불굴의 의지가 만들어낸 기적의 도시입니다. 그리고 그 기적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서울이 세계 최강 미군도 뚫을 수 없는 이유입니다. 첨단 기술이나 최신 무기 때문이 아닙니다. 오랜 역사 속에서 다져진 한국인들의 정신력과 지혜 때문이죠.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독특한 도시 구조와 시민들의 준비된 마음이 만들어낸 기적입니다. 서울은 그 자체로 한국인들의 불굴의 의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인 셈이죠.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감동설정 주인장 서하은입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내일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